저희들은 그 지금 그 현, 지금 현재를 지금 그 표현을 했고요. 어, 만화방이 저 오랫도록 뭐 여기 이제 나오지만 여기 강억배라는 그 아버지가 한 삼십 년을 그렇게 좀 운영해 온 오래된 만화방인데 에, 시대적인 배경은 좀 현 시대를 지금 얘기를 한 거고요. 어, 이 작품에서 좀 이제 좀 그런 부분들의 질문을 좀 많이 받긴 해요. 이게 옛날 그 시대적인 게 언, 언제냐, 구십 년대 그 한참 막 그 만화방이 많았을 때 그, 그때 시절이냐, 아니면 뭐 현 시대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내용 자체는 현 시대를 얘기를 하고 있, 있습니다. 근데 만화방 자체가 이제 좀 올드해서 좀, 어, 느낌 자체가 이제 좀 그런 느낌이 좀 해서 좀 혼돈이 있는 것 같습니다.
네. 네, 현 시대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 아무래도 어, 이야기의 흐름이 약간 좀 아날로그적인 감성을 많이 자극을 하기도 하고요.
예. 네. 네. 예, 예.
그리고 어, 보편 타당한 그런 뭔가 가족에 대한 부분들을 좀 강조를 하는데 아, 현 시점에서 네, 현 시점에서 어, 이렇게 가족에 대한 부분을 강조를 하고 그다음에 가족 간의 우애라든지 이런 거를 더 음, 다뤄주는 이야기들이 좀 각광을 받고 있긴 하거든요.
네. 네, 예. 네. 네, 예.
그 이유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어, 제 생각에는 그래요. 이게 지금 사회의 제일 기본적인 구성원인 가족이라는 개념이 지금 많이 좀 조금 이제 좀 많이 좀 개념이 좀 많이 좀 사라지는 느낌이에요. 왜냐면 요새 뭐 혼술, 혼밥 뭐 이렇게 혼자서 하는 그런 이거 뭐 어떻게 뭐라고 해야 되나? 요즘 유행하는 그런 것들이 좀 많이, 그러니까 혼자서 이렇게, 그러니까 내 가족이라는 그 어떤 개념이 솔직히 저는 어렸을 때 그 할아버지 할머니하고도 같이 생활도 하고 그 눈치도 보면서 밥도 먹고 그랬었는데 요즘은 젊은 친구들 이제 그런 개념이 많이 없어져서 그래, 그러다 보니까 어떤 가족의 어떤 어떤 소중함이라든지 사랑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많이 결여가 돼 있는 것 같아요. 제 생각에는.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저희 극단에서 색깔이 어떤 가족을 위한 연극, 또 가족을 좀 사랑할 수 있는 연극, 그런 내 어떤 가족에 대한 어떤 생각을 좀 많이 할 수 있는 연극들을 추구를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이 작품도 홀아버지가 삼남매를 키우면서 어떤 그 가족의 어떤 가족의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좀 보여주고 싶고요. 앞으로는 더 할 것 같아요. 이 사회적인 구조가 자꾸 이렇게 좀 작아져서, 그리고 또 더군다나 또 결혼이나 어떤 출산이나 이런 것들이 계속 지금 낮아지고 있기 때문에 어떤 가족의 개념들이 더 사라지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들을 조금 이 보는 관객들로 하여금 한번 더 느낄 수 있게끔 하고 조금 더 생각할 수 있게끔 하고, 그러다 보면 어떤 결혼이라는 것도 좀 더 나아질 수도 있을 것 같고, 그러다 보면 내 자식에 대한 어떤 또 어떤 뭐 갈망하는 그런 것도 있다 보면 또 출산율도 좀 높아지지 않을까라는 어떤 <laughs> 그런 생각까지 지금. <laughs> 네, 하여튼 그래서 좀 가족들이 같이 볼 수 있고 같이 어떤 가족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, 예, 그런 작품을 좀 만들고 싶었습니다. 예.
네.